박상용 증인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대한민국 검사의 대표 상징이 윤석열 검사가 됐다는 현실이 매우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박상용 검사는 교도관들에게 자신의 지시를 따르지 않을 경우 공무집행 방해, 직무태만으로 기소하겠다고 협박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상부에 보고하면 공무상 직무누설로 기소하겠다고 협박한 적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네. 그 보통 이 수- 그 출정을 하면 보통 구치감으로 이동해서 식사를 하죠.
평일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이 오월 십칠일에 이 저녁 식사를 위한 구치감으로 이동했다는 자료가 없는데 혹시 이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교도관들의 출정 기록 누락인가요? 단순 누락?
그래서 제가 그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예.
오월, 유월 이십일일 출정일지에 다섯 시 오 분에 안부수의 딸이 검사실에 와서 안부수 면회 가능 여부에 대해서 물어봤고 조사 중인 가족 면회는 안 된다고 했으나 결국 만남이라고 교도관이 작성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혹시 이 안부수와 안부수의 딸의 이 접견을 허용했습니까? 검사로서?
예, 그때 당시 안부수 씨가 조사 중에 그 자신의 휴대폰을 딸 집에다 뒀다고 해서 딸한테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그래서 그 그것을 증거로 받았습니다.
아니, 사실관계 있냐만 말씀하세요. 야, 만남 허용했죠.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예, 근데 전혀 문제 없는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안부수 씨의 진술이 번복되는 과정이 있죠. 들어가셔도 네, 들어가세요.
예, 전혀 아닙니다.
네. 어차피 그 나중에 수사하면 밝혀지겠죠.